공주보의 부분 해체 방안이 나온 뒤 열린 첫 민관협의체가 주민 반발로 파행됐습니다. 환경이나 농업 등 본질을 떠난 엉뚱한 분열 양상으로 치닫지 않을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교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민 500여 명이 공주보 인근에서 어깨띠와 피켓으로 보 철거 반대 목소리를 높입니다. 비공개로 하려던 공주보 민관협의체 3차 회의는 반대 측 입장만 확인한 채 파행됐습니다.
평가위원회는 하고요. 물 부족 대책 없는 공주보 철거, 우리 농민 다 죽인다! 다 죽인다!
공주보 철거 반대 추진위원회는 공주보가 재난시설이라고 주장하며 구호만 남기고 퇴장했습니다.
뭐 회의록이 한 장밖에 안 됩니까? 회의록. 공주보 재난시설을 왜 경제성 논리로 따집니까? 수해 한번 가뭄 한번 막으면은 그 1년에 2억씩 안 나옵니까?
절차가 하자라며 지역민 위주로 여론조사를 하고 5년의 장기 모니터링도 주장했습니다.
자, 유농진이 혼자 싸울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뭉쳐주는 겁니다. 자, 그냥 갑시다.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공주 지역민들의 의견을 전혀 무시한 정말로 공주 사람을 물로 보고 한 행정처사입니다.
반면 민관협의체 위원들은 지난해부터 이어진 두 차례 협의도 공전됐다며 이딴 파행에 주민들의 책임도 있다고 따졌습니다.
주민대표를 더 보강을 해서 3차 회의를 하자고 해서 이게 잡혀진 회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이 이 회의장을 그냥 박차고 나가셨어요. 이거는 주민들께서도 책임이 있는 거죠.
전국 농민회도 공주보는 농업용수나 식수, 지하수에 도움이 안 됐다며 정치 쟁점화와 분열을 경계했습니다.
강의 환경적인 문제로 접근을 하셔야지 무슨 정치적인 논리라든가 뭐 이편 저편 내 편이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환경부는 물 부족 등 9가지 궁금증을 자료로 내고도 주민 동향을 보며 후속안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여기 우려하는 농업용수 문제라든가 다리 이용의 불편 문제가 없이는 정부 없이는 어떤 조치를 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 저희 입장이라는 명.
전면 해체안이 나온 세종보의 민관협의체 3차 회의는 정상적으로 진행됐고 상시 개방 예정인 백제보의 민관협의체는 모레 열립니다. MBC 뉴스 이교선입니다.